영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인트로가 나오죠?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요런 거를 찾는 재주가 없다 보니까
탄력적 관장 박태영입니다. 오늘은 어, 집에서 남자, 여자, 커플이든 뭐, 나, 뭐 동생이든 언니든 누나든 같이 해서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운동을 세 가지 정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관장님이 나오시네요. 오늘은 약간 심판 느낌으로 네, 참여를 해주셨어요. 이제 주제가 커플 다이어트였는데, 예, 딱
오늘 해서 많은 분들이 좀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보통 보시면 집이 평균 한 이십 평에서 사십 평 사이잖아요.
걱정했던 부분이 뭐냐면, 제가 아무래도 체중이 적게 나가고 근력이 좋은 편이 아니라 이제 상대 선수분을 제가 잘 안전하게 들어서 운동을 수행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도보로 따지면 한 열 발자국에서 이십 발자국 갈 수 있는 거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운동은 이제 등이나 팔 또는 하체에 많이 이제 자극이 와서 몸이 이뻐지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앞들기라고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막 어쩔 줄 몰라 하는데 머릿속으로는 아씨 어떡하지? 이거 나 때문에 컨텐츠 망하는 거 아니야?
네, 일단은 여자분이 드시면 돼요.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살 빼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먼저, 어, 그쵸.
일단은 <laughs> 혹시 몰라서 이제 정윤 선수님이 먼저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약간 신부안기라고 해서, 그쵸. 두 손 같이 해서 가볍게 걸어가시거나 뛰어가시면 돼요.
신부 안기
그쵸. 이런 식으로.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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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진짜 가볍게 들어주시더라고요. 전 살짝 겁먹었었는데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바꿔서, 바꿔서. 네, 이제 남자분이 <laughs> 네.
그 다음에 바꿔서 당황했어요.
뛰세요.
제가 진짜로 들 수 있을까.
네, 그쵸. 짐짝 들듯이. 어, 좋아요.
<laughs> 근데 들더라고요.
오케이, 그만.
그리고 관장님이 되게 말을 재밌게 잘해주셔가지고 네, 재미있었어요.
이제 두 번째 운동으로는 이제 애기 업기라고 해서 뒤로 업을 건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laughs> 사-, 이 운동하고자 하는 분들의 코어나 유산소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좀 편했어요. 그냥 엎혀서 가는 거여가지고
말 그대로 애기 앉듯이 엎듯이 어, 엎으시면 돼요.
우리가 하는 운동들이 다 도움이 되는 운동들이었습니다.
그쵸? 네, 그쵸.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하는 행동들이.
똑같이 준비, 뛰세요! 그쵸?
근데 되게 쑥스럽더라고요.
이게 진짜 실제로 하고 있는 운동이라서, 어, 그쵸.
이게 안기는 게. 아무래도 상대가 여자분이잖아요.
바꿔서, 바꿔서. 엎혀봐. 어.
근데 실제로 운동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렇게.
그쵸. 약간 고려시대 고려장 느낌으로 지금, 어, 좋아.
근데 되게 정윤 선수님이 <laughs> 걱정 많이 했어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효과가?
내가 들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힘들죠? 어.
근데 다행히 가벼우시더라고요, 엄청.
어때? 사, 살이 좀 빠질 것 같아요? 괜찮죠?
근데 엄청 힘들었습니다.
우리 자주 하는 거니까.
이 뭔 개소리야!
저는 엄청 재밌었는데
세 번째 운동으로는 목마타기라고 해서 이제 그거를 할 건데, 보통은 이제 출산을 하시거나 이러면 여성분들이 이제 어, 배우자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마지막 이게 조금 제가 다칠 뻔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남자가 오십 킬로그램면 여자가 이제 육십 킬로그램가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원래 제가 스쿼트를 잘 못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일단 <laughs> 보통 여성분들 위주로 살을 뺀다고 했을 때는 이제 목마들기 먼저 할 건데, 목마 타고 이제 스쿼트라고 보시면 돼요.
저것도 <laughs> 보통 남자가 오십 킬로그램면 여자가 육십 킬로그램 되는 경우도 관장님이
일단 목마 준비 해주시면 돼요. 아니, 아니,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드는 게 낫더라고.
이제 순간 애드립을 날리신 거였는데 재밌더라고요.
준비, 들어.
둘 다 방송 경험이 많지 않아가지고
오케이. 지금 보시면, <laughs> 예, 목마, 목마들기가 집이 층고가 이 정도 되실 거잖아요.
<laughs> 제가 겁먹어가지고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거든요.
일단은 벽을 잡고 가볍게 스쿼트 세 개만 시작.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근데 되게 안정적으로, 되게 안정적으로 잘 잡으시더라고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바꿔서 이제 만약에 이제 남편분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제 머리, 머리 숙여야 돼요. 머리 숙여야 돼요. 어, 누가 한 명 데스할 수도 있어 오늘.
바꿔서.
드세요. 어, 버거워 보이는데? 세 개만. <laughs> 시작. 하나,
관장님이 느낌이 오셨어요. 버거 하신다는 걸.
둘. 야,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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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어, 서로 죽어, 서로 죽어, 서로 죽어.
둘 했는데.
오케이. 해서 이렇게 하면 하체 운동이랑 코어 운동이 또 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이제, 이제 프로 선수다 보니까 전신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일반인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같이 운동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하체 운동은 제대로 했어요. 예.
오늘 운동 효과는 어떤 것 같아요? 최종현 선수부터. 어, 그쵸? 그쵸? 팔십 세 할머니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운동이고, 챔플맨은 어때요?
아, 진짜 백 퍼센트 빠집니다. 따라해 보시면은 빠질 수 있어요.
예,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운동을 <laughs> 길게 하시면 안 돼요. 짧고 굵게 하되 파트너로 운동을 지어서 하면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니까요.
근데 진짜 살 빠졌어요. 집에서 재니까 한 일 킬로그램 넘게 빠졌더라고요.
뭐 연인이 됐건 친동생이 됐건 동생이 됐건 뭐 며느리가 됐건 뭐 장인어른이 됐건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운동 꼭 집에서 꼭 해보세요.
근데 재밌었어요. 근데 어, 커플로 해야 돼요. 음, 남자끼리 하면 재미없어요.
감사합니다.
끝났죠? 되게 짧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음, 뭐 간략하게 제가 느낀 점은 아무래도 두 가지예요. 같이 하고 있으니까 음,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또 아무래도 확실히 재미있는 분이 계시니까 많이 봐주시는데, 한편으로 안타까웠던 게 제가 이 랩티비라는 채널을 찍으면서 온 그날이 제일 재밌었거든요. 어, 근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이제 짬뽕을 먹어야 될 텐데, 와, 배부릅니다 벌써. 아, 그거를 한번 해볼까요? 푸시업 백 개, 스쿼트 백 개? <clears throat> 오늘은 해서 힘들 것 같고 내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콜라보님과는 한다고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니면 해보라고 하신 건지 질문, 아, 질문을 하신 건가? 음, 질문일 수도 있겠네. 질문 내용이 일 번 건강하려고 운동, 운동하려고 건강, 건강하려고 운동. 이 번 구독자 백만 vs 월 백만 원.
구독자 백만. 구독자 백만 되면 월 백만 원보다 훨씬 많이 버니까. 두 시간짜리 명상 영상 시청하기, 두 시간 동안 밥 먹기, 두 시간 동안 밥 먹기. 초소형 인간이 되어 고양이한테 어쩔 수 없이 밟히기, 아기한테 부탁한 후에 맞아서 키 이 센티미터 줄어들기. 이 센티미터 줄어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초소형 인간이 돼서 고양이한테 밟히면 죽을 것 같은데. 됐나요? 음. 감사드립니다. 음. 패션과 애완의 콜라보님, 아, 감사합니다. 뭐 가끔씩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는데, 음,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요런 댓글, 예, 환영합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루즈해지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